최근에 여름방학 동안에 친구들하고 참가했던 데이터톤에서 우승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 일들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었는지, 어떤 방식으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서 그런 성과를 낼 수 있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직장인TV의 김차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동안 학교 개강을 했는데 1학기랑은 좀 다르게 많은 활발한 활동들이 있었고, 회사에서도 지금 좀 정신없는 일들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영상을 찍을 정신을 차마 내지 못했습니다. 근데 사실 오늘 말고 어제 제가 영상을 하나 찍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왜냐하면 그동안 촬영을 미리 하고 예약을 걸어 놓고 이렇게 그 업로드 주기를 맞추는 식으로 영상을 올리고 있었는데 예약 <laughs> 걸어 놓은 영상을 다 썼어요. 그러니까 텀이 너무 길게 벌어진 거죠. 많은 분들이 유튜브 알고리즘에서는 영상 업로드를 주기적으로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이미 저는 한번 그 텀을 놓쳐버려 가지고 이거 새로 한번 시작해야겠다, 영상을 새로 계속 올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어제 카메라를 켰었는데 되게 중요한 걸 깨달았어요. 막상 카메라를 켜니까 평상시에는 그냥 뭐라도 이렇게 떠들었거든요. 근데 어제는 카메라를 켰는데 할 말이 막상 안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말을 하지? 어떤 말을 해야 되지? 어떤 주제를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하다가, 아, 하던 일을 계속하면 그게 마중물이 돼가지고 그 다음 아이디어가 나오고 그 다음 할 이야기가 생기고, 일상생활에서도 어떤 일이 아, 이거 영상에서 한번 말해볼까? 하는 것들이 생기는 반면에, 제가 예약을 걸어놓고 한꺼번에 막 찍고 한참 쉬고, 하지만 그 사이에 영상들은 올라가고 또 다른 영상들을 또 한꺼번에 막 찍고 또 예약 걸어놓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마중물이 되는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이 촬영이 텀이 너무 길어졌던 거예요. 그래서 아, 아이디어가 안 떠오른다 라는 생각을 어제 하게 됐고, 오늘은 그 이야기를 가지고 <laughs> 아이디어를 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책들이나 아니면 뭐 운동할 때나 이렇게 듣는 강의 영상들을 들어보면은 다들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일단 시작해라, 그리고 시작했으면 꾸준히 해라, 이런 이야기들을 하거든요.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요새 유튜브 영상을 꾸준하게 찍지 못했던 이유가 뭐 텀도 텀으로 벌어졌지만 제가 다른 일들에 신경을 쓰는 게 좀 있어가지고 영상 촬영을 본격적으로 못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요, 이게 회사 일은 루틴으로 돌아가는 거고, 그거 말고 학교에서 있는 일들이었는데, 학교에는 되게 다양한 친구들이 모여 있잖아요. IT에 있기도 하고 금융에 있기도 하고 제조업, 조선, 철강 이런 쪽에 있기도 하는데, 그 각각의 다른 분야에 있는 친구들이 묘하게 겹치는 관심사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그 친구들하고 딱 조인트를 해가지고 뭔가 시작을 하게 되는데, 지금 저와 마음이 맞는 친구들 중에 공통적으로 관심이 크로스되는 부분이 뭐였냐면, 뭔가 공모전, 경진대회, 뭔가 대회 같은 데 참여를 해서 우리의 실력을 한번 테스트 해볼까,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시발점이 됐던 게 1학기가 끝나고 난 다음에 학교에서 진행하는 데이터톤이라는 게 있었고, 그 데이터톤은 뭐냐면 그 고려대학교의 학생, 교직원 혹은 대학원생들의 구성원들을 대상으로 학교에서 뭐 건물이 됐든 아니면 그 환경이 됐든 이런 곳에서 생산되는 데이터들을 가지고, 이 데이터들 자료가 엄청 많을 거잖아요. 이 데이터들을 뭔가 프로그램을 쓰든 아니면 뭔가 조사를 하든 인사이트를 그런 데이터에서 추출해 가지고 학교가 더 나아질 수 있도록 한번 해보자 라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진행됐던 데이터톤이 있었는데, 거기에 여름 방학 동안 계절학기를 들으면서 그 친구들하고 거의 뭐 위클리로 줌 미팅도 하고 아이디어 회의도 하고 하면서 저희가 참여했던 게 있었어요. 그래서 최종전에 저희들이 올라가게 됐고, 방학이 끝나기 전에 저희가 최종 발표를 통해서 우수팀으로 선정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아직 상금은 입금이 안 됐지만 상금도 받아야 되고, 이 대회를 거치면서 재밌다, 그리고 상을 받으니까 우리가 완전 못하는 실력은 아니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다양한 대회들을 찾아보기 시작을 했어요. 그 사이에 지원을 했던 그런 경진대회, 공모전 같은 게 두 개가 더 있었는데, 하나는 예선에서 떨어졌고 하나는 지금 또 결선에 올라가 있는 그런 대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모전들의 후기는 또 한번 말씀을 드려볼 것 같아요. 우선 이 저희가 우승을 했던 이 데이터톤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어떤 건물에서 발생하는 수많은 데이터들, 온도, 습도, 진동, 뭐 미세먼지 농도, 화재, 뭐 이런 것들을 저희는 거기에 포커스를 해가지고 이 데이터들을 어떻게 조합을 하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모두가 뭐 안전, 공기 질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걱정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잘 조합을 해가지고 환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온도가 갑자기 올라갔다 그러면 뭐 화재 경보를 제때에 발생시킨다거나 이런 것들에 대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 데이터들을 이렇게도 만져보고 저렇게도 만져보고 해서 인사이트와 어떤 그것들이 작동을 하는 알고리즘을 만들어내는 데 했었고, <laughs> 저는 물론 데이터를 만지거나 알고리즘을 짜거나 이런 걸 못하기 때문에 좀 엉뚱한 생각들을 잘하는 게 제 강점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보면 어떨까 저렇게 보면 어떨까 라는 이야기를 했고, 다른 친구 두 명은 실제로 프로그램을 만들기도 하고 알고리즘을 짜기도 하고 그걸 그림으로 그래픽으로 나타내기도 하면서 저 서로가 이제 합을 잘 맞췄죠. 저희는 요거를 가지고 데이터톤에서 우승을 했고, 그때 아마 최종으로 우승했던 친구는 교내에서 버스의 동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학생의 동선이랑 이런 것들하고 다 맞춰가지고 뭐 버스의 배차 간격이라든지 아니면 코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최적으로 짜면 그 고려대학교 일대에 있는 차량의 뭐 운행 뭐 유류비라든지 아니면 학생들의 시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만큼 줄여줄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어프로치를 해가지고 그들은 1등 대상을 받았고 저희는 우수상을 받았던 그런 대회가 여름방학 동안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험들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떤 게 좋으냐 하면, 사실 회사 생활 저도 하고 있지만 학교로 와서 되게 좋은 거는 아무래도 회사는 그 집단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어떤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일을 하고 모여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 목표와 상관없는 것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 내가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무슨 말인지 다 아실 거예요. 학교에서는 거기에 모여 있는 사람들이 회사의 일을 충분히 하면서 개인적인 관심사라든지 아니면 개인의 꿈을 위해서 거기에 개인의 시간을 추가로 더 쓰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어떤 나의 아이디어를 이야기를 했을 때 그들의 호응도 같은 것들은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떤 아이디어를 가지고 아이디어의 시드를 가지고 뭔가 이야기를 했었을 때 그게 브레인스토밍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이디어가 자라는 속도가 굉장히 다르다. 아마 회사에서 어떤 아이디어를 냈을 때 그게 그 회사나 그 조직이 그동안 해왔던 컨벤셔널한 일하는 방식과 안 맞다 그러면 핀잔을 받거나 무시를 당하거나 네가 해봐, 네가 책임지든지 이런 식으로 어프로치를 하는 회사들이 꽤 있다고 들었거든요. 이 학교에서는 얘기를 하면 "어, 좋은 아이디어 같아. 그럼 이건 어때? 저건 어때?" 이런 식으로 정말 브레인스토밍이 이루어지는 거를 제가 많이 느껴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이디어가 묻히거나 그러지 않고 그 아이디어를 발산할 수 있는 적절한 기회, 계기가 있다고 하면 그런 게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상을 받는 걸로까지 이어졌고 이제 앞으로 있는 다른 많은 뭐 공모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 참가해가지고 또 실력이 여러 번 하다 보면 쌓이는 거니까 그런 것들도 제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제가 이 대회에 참여를 하면서 회사에서 배웠던 Agile Way of Working을 도입을 했거든요. 일단 빨리 해보고 빨리 피드백 받고 고치고 뭐가 됐든 그 최소한의 value를 가지고 있는 MVP라고 하는 거를 빨리 만들어 보자. 빨리 만들어서 피드백을 받자. 그리고 고치자. 라는 식으로 프로젝트에 함께 했던 그런 게 있는데, 저는 회사에서 추구하고 있는 Agile Way of Working을 적용을 해서 실제로 결과를 만들어 낸데 성공을 했고, 이거를 뭐 다른 공모전이라든지 아니면 회사의 다른 업무에라든지 이렇게 적용을 하면서 계속 성과를 내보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회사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도 말로만 하는 agile transformation은 하지 말고 실제로 그걸 좀 내 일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게 돼야지. 이론은 다 알죠. 적용해가지고 결과 만들어내는 게 힘들지. 어쨌든 저는 친구들하고 함께 하면서 좀 더 나은 프로세스를 이렇게 하면 어떨까 저렇게 하면 어떨까 하는 논의들을 많이 했었고, 거기에서 이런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컨텐츠 할 게 없었어요, 너무 텀이 길어졌어요 라는 이야기로 시작을 했지만, 회사에서 배운 Agile Way of Working을 학교에서 마음 맞는 친구들하고 뭔가 프로젝트를 할 때 도입을 했더니 이런 성과를 냈더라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네요. 이게 영상의 주제네요. 말하다가 주제가 정해지는 그런 클립이었습니다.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카메라 켜놓고 떠들다가 거기에서 이런 주제면 좋을 것 같아 라고 해서 급 마무리하는 이런 모습, 이런 것도 한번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이렇게 영상을 좀 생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또 공모전에 발표를 한 적이 있는데, 그것도 제가 영상을 어떻게 발표를 어떻게, 슬라이드를 어떻게, 코멘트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 영상이 뭔가 영감을 주거나 뭐 이거 해봐야겠다, 이렇게 해봐야겠다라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이랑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직장인TV의 김차장이었습니다. 소중한 거 먼저 챙기세요.